세 번째, 유아기의 신체적 특성에는 발육 촉진, 운동 기능의 발달, 신체 기관의 발달이 있으며 첫 번째 발육 촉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운동은 활발한 전신의 움직임을 유발시키기 때문에 이를 반복함으로써 근조직의 모세혈관을 발달시키고 나아가 골격이나 근육을 발달시킵니다. 그러므로 유아에게 있어서 신체 운동놀이는 발육 발달을 촉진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운동기능의 발달. 유아기에는 뇌신경계의 발달이 매우 현저하여 운동기능은 뇌신경계의 지배하에 있으므로 짧은 기간에 많은 운동 형식을 획득할 수 있는 중요한 특징이 있다. 따라서 유아기의 다양한 운동 경험을 통하여 운동신경을 지배하는 중추신경계를 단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다. 또한 유아기에 형성된 신경 지배의 중추회로는 쉽게 소멸되지 않는다. 세 번째, 신체 기관의 발달. 전신 운동을 하게 되면 여러 기관이 동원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심장, 폐, 소화기관 등의 작용도 활발해집니다.